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며 십자가도 속속히 나가세.
이 세상 어딜 가든지 어디서 무얼 하든지 주는 항상 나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네. 능력의 주께서 나를, 사랑의 주께서 너를 인도하여 축복하시리. 인도하여 축복하시리. 능력의 주님, 사랑의 주, 이 세상 어디든 주님 함께 언제나 동행하여 주시네. 언제나 동행하여. 내 주린 영혼 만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신의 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신의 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신의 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길이 살겠네. 나 길이 살겠네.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
선수들이 모여서 함께하는 또 다른 올림픽, 그 패럴림픽이라고 하는데, 패럴림픽에 한국 선수단이 굉장한 일이 있었습니다. 뇌성마비 장애인을 위한, 여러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할 분이 많으실 때 보치아라고 하는 경기가 있는데요. 남자 보치아 개인 등급 BC3 레벨에서 한국 선수가 정원 선수라는 사람이 금메달을 탔는데, 이것 역시 지난 36년 동안 한국 선수들이 10연패를 이루었습니다. 여러분 화면을 보시면 보치아라고 하는 경기는 장애인들을 위해서 독자적으로 된 거예요. 예를 들면 육상이나 수영이나 농구 같은 거는 이미 일반 사람들이 하지만 이거는 장애인들만을 위해서 고안된 건데요. 땅 위의 컬링이라고 부릅니다. 가로 6m, 세로 12m 경기에서 빨간 공 또 파란 공을 던지는 거예요. 그 다음 화면이요. 그래서 가운데 보면 흰색 표적구가 있는데 거기에 가장 근접한 그 공의 이 거리를 재서 점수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요, 그 다음 화면을 보시면 이게 이제 BC3 등급인데요. 한 분들이 앞에 이렇게 돌아앉아 있잖아요. 자기 손으로 이 공을 던질 수 없는 사람은 그 앞에 보조기, 옆에 보조기구를 쓰는 거예요. 도로를 같이 위에서 수르르 굴러 내려갈 수 있도록 해서 하는데, 이 앞에 코치는 뒤를 돌아볼 수 없습니다. 이 사람이 조금 더 멀리 왼쪽 오른쪽 이야기하고, 이분들은 손을 쓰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장애가 심하기 때문에, 그 다음 화면을 보시면 저렇게 입으로 굴려서 이렇게 공을 내리는데 저 각도만 손으로 조정할 수 있는데 이 코치는 뒤를 보지 못합니다. 그 다음 걸 보시면 이분이 정원 선수인데요. 입으로 이렇게 하고 드디어 그 다음 화면 보시면 10연패를 우리 한국 선수들이 달성했습니다. 이게 보치아라고 하는 경기인데요. 보치아 경기에 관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치아 금메달은 엄마가 같이 딴 메달이라는 거예요. 특별히 뇌성마비 선수들이 공 던질 때마다 팔다리가 이렇게 굳어지기 때문에 틈틈이 옆에서 마사지하고 그런 엄마, 이런 코치의 헌신 없이는 이룰 수 없다는 거죠. 예, 이제 화면을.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삶에 가득한 주님의 통치 보호하시고.